자, 구월 십사일 호두 수확. 여기는 경북 금릉군 대덕면 샘목골짜기 육백 고지입니다. 육백 고지에 호두나무가 이백 그루가 있어요. 이천 평 땅을 놀릴 순 없잖아요. 십 년 전에 심어놨는데 삼 년 전부터 호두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. 자, 여러분, 호두는 오메가쓰리가 많대요. 그래서 몸에 좋고 특히 뇌, 뇌경색, 뇌졸중에 예방이 됩니다. 이거 어제 딴 거고요. 오늘도 신나게 따고 있어요. 자, 우리 일꾼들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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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고 있어요. 여기서 무주, 무주구천동은 한 차로 다 한 이십 분. 어, 산악지대입니다. 되게 산이 험해요. 호두는 따도 따도 이파리 속에 숨어 있어가지고 따고 또 돌아서면 있고 두 번 세 번 따야 돼요. 이 호두는 백열 개, 백열 개 이만 오천 원씩 팔 겁니다. 해마다 그렇게 팔았어요. 작년에는 그냥 금방 동났어요. 보통들 뭐 십만 원, 삼십만 원 이렇게 사니까 금방 팔리더라고요. 이게 십 년 된 호두나무입니다. 신품종. 호두 수확하고 난 뒤에 한 바퀴 돌면 낙과. 낙과만 또 주워, 주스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. 나도 하나 주웠다. 이게, 자, 이게, 이게 호두입니다.
이게 이제 쫙 벌어져서 늘 백로, 절기상 백로를 지나면은 땁니다. 예전에는 담보가 호두 다 딸 때쯤 되면 담보가 와서 제어 훔쳐갔어요. 근데 요즘은 담보가 안 보이더라고. 자, 열심히들 합니다. 이 품값도 많이 들고 봄에 거름, 거름도 좀 사서 넣어줘야 되고, 사실은 돈 안 돼, 이거. 땅 놀리기 싫어서 그런 거지 돈은 안 됩니다. 자, 아주 좋아. 또 하나하나씩 다 고릅니다. 아, 이러는 거 재밌죠? 재밌게 해야 되는 거예요, 일은. 그래야 안 힘들어.